장애 1점, takedown 다 2점, 안목 다 2점, 백 2점.
레드 패시, 블루 패시.
아, 2분 2회전 하는 거예요? 아, 힘들겠다.
30 경과!
블루 패시.
손가락 잡지 마, 손가락 잡지 말고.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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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Up! 오케이, up, up, up. 그라운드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2대0.
블루가 점수 있잖아요. 블루.
블루 2대0.
네, 2대0.
준비. 경기 운동도 중요해, 경기 운동도. 시간을 잘 보고, 계속 계속 보고. 그렇지. 힘 많이 쓸 필요 없고. 1분 경과, 라스트 1분! 지고 있는 사람이 더 급해야 돼. 영국이 이제 천천히 이제 호흡 맞춘다, 굳이. 굳이 진짜 타이밍 보이지 않으면 무리할 필요 없어. 이거 밀리면 또 경고 받는다. 항상 레슬링 전진, 전진. 손가락 잡지 말고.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그렇지.
블루 패시.
30초 전, 30초 전.
30초.
하늘이 지고 있는데 지금 그렇게 손잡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영웅이 진짜 직전 진짜 보이지 않는 거.
어이.
Back, back, back. 안목 있는 백 가도 되고. 나이스. 와, up. 예.
너 뭐하냐?
4대0.
10초 전 준비.
백장 뭐하냐?
2점, 2점.
백장 투야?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와, 방어 좋다. 5초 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그렇지. 와, 나이스.
어이.
앞서고. 30초 휴식. 6대0이다, 6대0.
야, 힘들겠다. <laughs>
영웅아, 호흡 빨리 맞춰, 호흡 빨리 맞춰. 시합이 2분 1에 30초 쉬고 바로 한다. 뭐 들어오는 까지 해서 한 40초.
하늘아, 팔을 좀 움직여. 팔을 좀 그렇게 되면 많이 말고 상대방 움직이고 움직이고 해줘야 상대방이 지치지.
영웅이도 손싸움 같이 해야
그래야 많이
이제는 무리하지 마. 6대0이면 그냥 경기 끝난 거야, 거의.
움직이라고 자기 태클 들어가고 모션 들어가고.
10초 전. 6대0. 거의 원래 같은 10대0인데 굳이 2점 두 번 뺏겨도 6대 4인데. 근데 6대 0인데 얘가 2점, 2점, 2점 세 번 땄다. 그럼 얘가 이기는 거야. 6대 6, 같은 6대 6이라도 후취점 제도라고 해서 늦게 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점수. 같은 동네 동이라도 앞서고! 준비!
이제는 그 1분 없다. 조금 났기 때문에 nice.
어우, 잘 잡았다.
Nice nice.
머리 머리 머리.
생각해 생각해. 안돼 안돼 안돼. 그립부터 끄는 거 끄는 거 해봐. 끄는 거 해봐. 아까 했잖아 아까 했잖아. 오른발이 빠져야 돼.
더 눌러 더 눌러 더 눌러.
오른발이 빠져야 돼. 오른발이 빠져야
자,
잡아야 잡아야
돼.
하늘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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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잡아야.
지금 W로 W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W 왼손 왼손 W로 왼손 W로.
그립 잡고 그립 잡고 오른발 오른발 어떻게 했어 아까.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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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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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Nice. 오케이 2점.
아. 자, 2점 남고 8점.
장애 2점. 장애 2점. 아웃 아웃 7대0.
<laughs> 빨리, 빨리, 둘 다 일어나실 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1분 라스트 1점만 듣다가 끝나요.
1분 30초 last 1분 30초. 이게 시합이라니까.
<laughs> 빨리.
이렇게 친다니까. 7대0으로 이기니까 10대 7로 질 수도 있어. 체력 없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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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Blue 센터.
빨리 빨리 빨리.
Blue 센터.
야, 하늘이 체력 좋대.
준비.
<laughs> 어이, 어이.
올라가 올라가 머리 올라가.
자, 어이.
그렇지.
Up.
7대2.
자, 이제 시작이다, 하늘아. 자, 체력 다 빨았다. 자, 이제 시작이다, 하늘아.
봐봐. 세 타임 한 타임에 빡세게 한 타임 하는 게 더 낫다니까. 봐봐.
Blue.
빡세게 세 타임 한 타임
아, 이제.
Blue 어디 있어? Blue 빨리 들어와.
준비. 이 세 타임 할 바에 이렇게 한 타임 푹 빡 올리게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Blue action!
공을 지고 있다. 아, 이기고 있다.
Blue action!
너무 빼면 경고 먹고 벌점이 돼.
아니 계속 해야 돼, 태클 해야 돼, 쉬고 있어 까.
자, 1점 남아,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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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Red action!
남았어.
Blue action!
아, 또 재밌다.
Up! Up! 센터! 센터!
Last 50초. 1분 남았어.
50초, 50초.
센터!
7대2 50초.
Blue! 센터!
<laughs> 야, 이거 시합 장난 아니겠다, 아마.
한 번 더 퇴장이야 너.
그러니까.
준비 50초. 7대2.
<laughs> 와, 체력 방전 장난 아니네, 이거.
Red action!
Nice. Up, up.
백!
이게 기술 쓰다가 백 깔면 up에 up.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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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너 센터.
40초.
아, 하늘이 체력 진짜 많이 좋아졌네.
아, 체력 좋네. 하늘이 지금 체력 그래도 부활해야지. 니는 지금 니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니는 계속 몰아가야지. 시작.
40초! 40초!
Blue action!
영훈이 지키는 연습하고 영훈이 지키는. 그렇지. 무리하지 마. 너무 무리하지 마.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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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뒤로 끝까지 빠져.
자, 안목!
지금 한 번 더 지금.
그렇지. 무리하지 마. 무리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띵이로 했는데 왜 잡아? 나와. 뿌리치고 나오라고.
Red action!
자, 하늘아, 20초, 20초!
뿌리치고 나오라고. 그렇지.
어허.
아, 자, 자.
이렇게 양어깨가 다 있는 콜이야.
아, 볼.
오케이, 볼.
아, 수고했습니다.